볼까요?
네.
예. 우선은 오늘부터는 이제 혼합형 진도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혼합형은 여기 샘플 요거죠. 어제 좀 만들어 놓은 지 좀 돼가지고, 그러면은 혼합형의 블로킹. 혼합형은 이제 뭐 몇 등분이라고 하지 않고 일 영역, 이 영역, 삼 영역, 사 영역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일 영역 블로킹 한번 해볼게요. 항상 민두 정면 보는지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센터에서 가르마를 확 갈라 놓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갈라 놓고요. 그 다음에 유로사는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한 삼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음, 여기를 일 영역으로 하고 이, 이 영역, 삼 영역, 사 영역 이렇게 들어갈 거 말이에요. 일 영역이고 이 영역, 삼 영역, 사 영역 이렇게 해요. 그러면은 잘 보시면 이 영역하고 삼 영역은 사 점 오 센티미터로 갈 거거든요. 사 점 오, 사 점 오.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칠 센티미터 정도 남길 거예요.
네.
그러면 칠 센티미터, 사 점 오, 사 점 오니까 몇 센티미터?
구.
구 센티미터.
네.
그러면 나머지 하면 되겠다, 그죠?
네.
그러면은 여기 사 점 오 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가로, 가로를 horizontal, 세로를 버티컬이라고 하죠.
네.
요거 지금
다이건.
그렇죠. diagonal 사선이잖아요.
네.
그러면 로드를 사선으로, 칠 센티미터의 로드를 사선으로 해서 들어가는 최적의 사이즈가 사 점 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 점 오. 그러면 여기에서 봤을 때 유로사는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다른 거 뭐 천에서 천에인, 그다음 뭐 마탈 이런 것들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다를 수 있으니까 우리는 유로사니까 이렇게 가시면 돼요.
음. 예.
여기서 한 칠 센티미터, 사 점 오, 사 점 오 보면 이렇게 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선생님이 해보니까 여기에서는 우리 빗, 빗 하나 하고 여기에서 넘버 투의 오 있거든.
네.
오.
네.
여기 보면 여기 넘버 투의 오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여기에서 다시 한번 재볼게요. 빗 하나 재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 넘버 투의 오까지, 오까지. 그러면은 여기에서부터 갈 때 평행으로 일 센티미터는 평행으로 가줘야 돼요. 안 그러면 이렇게 엉덩이가 되거든요. 이렇게 엉덩이가 되거든요.
음.
그래서 보기가 싫어요. 그래서 일 센티미터는 평행으로 가고, 그 다음에 여기 센터에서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예요. 오 센티미터 정도. 선생님 여기까지 사 센티미터라고 그랬죠?
네.
오 센티미터 정도. 여기까지 자 치면 눈으로 레이저를 확 쏴가지고 먼저 가요. 쫙 가겠다.
음.
음, 그러면은 일 센티미터는 평행으로 가고 둥글게 가다가 사이드에서는 평행으로. 자, 요렇게.
음.
음. 그러면 여러분들 보시면 요렇게 둥글게, 요렇게 둥그런 거에 반, U자의 반이 된다 보시면 돼요. 자, 요렇게 해서 요거 묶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갈 거예요. 음, 이쪽으로 가서 얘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면 똑같이 요거는 오 센티미터 정도 가서 평행으로 가다가 굴려주고, 여기 다 와서 일 센티미터는 평행으로 딱 뜨고, 그 다음에는 잡은 상태에서 뒤에서 봐야 돼요.
음.
뒤에서 봤을 때 여기가 조금 처졌어. 그러면 살짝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뒤에서 봐야 돼요. 여기 높이하고 여기 높이가 같아야 됩니다.
음.
음. 그러면은 얘도 빗질, 빗질, 빗질해서 묶어주면 일영역이 이제 끝났어요.
음.
자, 그 다음에는 살짝 숙여서 보여드릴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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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여기에서 사 점 오 가고 요까지, 그 다음에 사 점 오 가고 여기는 칠 센티미터 남기면 된다. 그러면 사 점 오가 여기다. 음, 그러면 여기 N자, 이게 동해 지나서 N 요 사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항상 절 때는 이게 아니고 요렇게 해서 여기, 요, 여기, 여기고.
네. 음.
자, 그 다음에 눕혀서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당연히 이제 눕히면 안 되고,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 반인데 여러분들이 한 번씩 이제 유로사 있으신 분들은 여기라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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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여기가 내가 여기를 정확하게 오 센티미터 했으면은 여기 하시면 되는데 어떨 때는 올라가기도 하고 어떨 때는 더 내려가기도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무조건 여기서 여기에 반이지 여기가 아니다 하는 거.
네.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 올라가면서 위에 요 라인을 보면서 둥글게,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어렵다고 하시거든요. 위에 라인을 보면서 살짝 둥그러지면서 가는 거예요.
음.
자, 이렇게 살짝 둥글어지면서 간다. 그 다음에 묶어주시고요. 이 묶은 건 이제 옆으로 이렇게 그래야 보이기 때문에.
아, 네.
예. 자, 그 다음에는 또 더 내려가요. 자, 내려가서 사 점 오 가면 칠 센티미터.
네. 네.
오케이. 음. 그러면 여기에서는 길을 타고, 길을 타고 살짝 후대각이 되도록.
네. 후대가?
응. 후대각은 뭐라 그랬죠?
네.
후쪽.
네.
어, 밖 뒤에 쪽.
네네.
어, 후가 응, 대각인 거.
대각. 네.
전대각은 전, 앞쪽이 대각인 거.
네. 대각. 네.
응. 그래서 살짝 후대각으로 해서. 음. 그래서 얘하고 이 영역하고 삼 영역은 높이가 비슷하게 가야 돼.
네.
그래서 이렇게 또 묶어주시고, 자, 묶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는 이제 이쪽 해서 여기에서 쭉 가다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
음, 여기, 여기에서 여기까지 반, 음, 반.
네.
여러분들은 몸이 이렇게 움직이셔야 돼요.
네.
선-, 선생님은 보여준다고 얘를 제끼는 거니까. <laughs> 아유.
계속 저 쳐다보고 바깥을 쳐다보고.
어.
어, 누구?
<laughs>
블로킹은 다시 풀었다가 타도 상관없어요.
예, 다만 시간이 없을 뿐.
아, 네.
이 시간 안에 들어오려면요, 제일 중요한 거는 무조건 한 번에 끝내야 돼요.
한 번은.
음.
참 좋지.
근데 이게 뜨고 다시 확인하고 또 뜨고 <laughs> 또 다시 확인하고 이러면 안 돼요.
네.
근데 제일 억울한 건 다 해놓고 빗질 하나씩 이게 이렇게 하나 딱 나오는 게 <laughs> 그게 제일 얼, 제일 아깝지, 그죠?
네. 네.
그럴 때는 꼬리비 막 던지고 싶잖아요. 그죠? 내려놓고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은 하나로 묶으시면 되는데, 여기서 주의해야 되는 거는 우리가 지금 반을 나눠 놨잖아요.
네. 네.
이 반을 나눠 놓은 이유는 뭐냐면 짧아서 안 묶여서 반을 나눠 놓은 거예요.
네. 네네.
이 같은 영역이다 하는 거.
네.
일 영역, 이 영역, 삼 영역, 사 영역.
사요.
자, 이렇게 해볼게요.
네.